드럼서클은 모든 사람이 하나의 리듬을 하는 걸 원하잖아요. 왜냐하면 사람마다 다 생긴 게 다르고 태어난 문화적인 배경이 다 다르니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끊임없이 변주가 가능해요. 그죠? 예를 들어서 수드란 악기 있죠. 브라질 악기. 그죠? 그 악기는 스틱 좀 보세요. 그 악기는 기본이 이거예요. 아니면 1, 2, 3, 자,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아니면 다. 그죠? 아니면 붕, 뿡, 띵, 붕, 띵, 붕, 뿡, 띵, 붕, 띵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기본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 이거랑 두 개니까 그러면 연습할 때 할 수 있겠죠? 손 대보세요. 스틱을 생각하고 그래 연습 다시 됐죠? 자, 그 다음.